자, 루트 2가 무리수임을 이용해서 이 친구가 이 친구다를 증명해 보자고. 자, 그냥 우리가 뭐 사실 그냥 봤을 때 얘가 0 돼야겠죠. 그지? 왜냐면 무리수가 살아있으면 안 되니까 얘도 0 돼야겠다. 그래서 0, 0은 다 뭐 괜찮은데 이렇게 풀란 소리 아니겠죠. <laughs> 가자. 자, 귀류법을 한번 풀어보라니까 우리가 부정을 한번 때려봅시다. A랑 B랑 0이 아니다 이렇게 가자고. 오케이? 뭐 실제로 따져보면 얘는 뭐 A가 0이고 B가 0인데 and니까 부정에서 또는을 바꾸면 되는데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일단 B가 0이 아니라는 거에 출발을 좀 해보고 싶네요. 그럼 B가 0이 아니라는 게 중요한 게 이유가 얘가 살아있다 이 말이지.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 이 말인 거예요. 그러니까 B가 0이 아닌 게 일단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보고 얘가 0이 아니니까 얘 유리수죠. 얘도 유리수지. 그럼 얘가 유리수가 되겠지. 아, 틀렸지. 이해돼? 얘가 유리수고 얘가 유리수면 얘 유리수가 나와야 되잖아요. 근데 지금 이 친구 무리수죠. 따라서 B가 0이 아니라는 게 틀린 거라. 됐습니까? 따라서 결론을 부정한 게 틀렸으니까 원래 명제가 맞다. 이게 귀류법 간접 증명. 됐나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